북한이 김정은 국무위원장을 당 총비서로 추대했다고 북한 관영 매체들이 11일 보도했습니다. 구체적으로 조선중앙통신은 10일 노동당 8차 당대회 6일째 회의가 열렸다며 당 제8차 대회는 김정은 동지를 조선노동당 총비서로 높이 추대할 것을 결정했다고 전했는데요. 조선노동당 일당 독재 국가인 북한은 당의 직책과 정부의 직책이 따로 있습니다. 현재 김정은 위원장이 맡고 있는 국무위원장은 정부의 직책이고 총비서는 노동당에서 맡고 있는 지위를 의미합니다. 그리고 이 노동당의 총비서직은 1966년 2차 당대표자회에서 신설된 뒤 김정은 위원장의 할아버지인 김일성 주석과 아버지인 김정일 국방위원장이 사망할 때까지 맡아왔던 직책이죠. 한편 앞서 국가정보원은 지난해 11월 국회 정보위 국정감사에서 김여정이 위상에 걸맞은 당의 직책을 부여받을 가능성이 있다며 김여정이 최소 정치국 위원으로 수직 상승할 것이란 관측을 내놓은 바 있습니다. 하지만 관심을 모았던 김 위원장의 여동생 김여정 당 제1부부장은 기존에 맡고 있던 정치국 후보위원에서도 빠졌고 당 부장 명단에도 이름을 올리지 못했는데요. 반면 김 위원장을 가장 가까이에서 수행하면서 최측근 중 한 명으로 평가받던 조용원 조직지도부 제1부부장이 정치국 상무위원회에 오르면서 김여정과 대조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특히 조용원 부부장은 노동당 부장으로 승격되지 않은 상태에서 이례적으로 중앙군사위원회에 포함된 것이기 때문에 집권 10년째인 김정은 위원장 시대의 핵심 인물 중 한 명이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에 대해 우리 정부 관계자도 김여정이 30대 초반으로 아직 젊은 나이인데다 서방 세계에서 조명을 받다 보니 당의 중책을 맡기기에 부담스러웠을 것이라면서도 김여정의 활동 영역이나 위상은 그대로 유지될 가능성이 크다고 평가했죠. 즉 김여정의 실질적인 힘은 그대로 유지하되 그에 대한 자격은 조용원 부부장에게 넘겨주면서 서열 3위로 올린 것입니다. 게다가 김정은 위원장 자신도 노동당 총비서 직책에 오르면서 북한 내부에서 김정은 위원장의 위상은 더욱 공고해졌는데요. 김정은 위원장이 집권 초기에 보여줬듯 김일성과 김정일 등 선대의 후광에 의존하는 것이 아니라 북한 내에서 할아버지와 아버지의 위상과 동등해졌다는 것입니다. 그만큼 김정은 위원장이 북한 권력의 최정점에 있음을 공식적으로 확인한 셈이죠. 먼저 과거 사례를 살펴보면 김일성 주석은 1966년 이전까지 당 중앙위원장 등의 직책을 갖고 있었지만 1966년에 처음으로 총비서 자리에 올랐습니다. 이어 김정일 국방위원장도 김일성 주석이 사망한 뒤 3년 후인 1997년 당 총비서직을 맡았는데요. 그리고 김정일 위원장이 2011년에 사망하게 되면서 북한은 김정일 주석에게 영원한 총비서라는 호칭을 사용하게 됩니다. 이때 김정은 위원장은 노동당 제1비서를 맡고 있었죠. 하지만 2016년 제7차 당대회에서 북한은 제1비서직의 명칭을 당위원장으로 바꾼 뒤 이번 당대회에서 김정은 위원장 스스로 총비서직에 오르게 된 것입니다. 결국 김정은 위원장이 노동당 총비서직을 맡게 되면서 북한은 선대 김정일 국방위원장에게 더 이상 영원한 총비서라는 명칭을 사용하지 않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따라서 김정은 위원장이 북한 내 김일성, 김정일의 위상과 동등해진 만큼 우상화 작업 역시 선대에 버금가는 수준으로 진행될 것으로 보이는데요. 실제로 김정은 위원장의 총비서 추대 소식을 보도한 노동신문은 김정은 위원장에 대해 천재적인 사상이론적 예지와 비범특출한 영도력, 숭고한 풍모를 지니셨고 당과 혁명, 조국과 인민 앞에 가장 빛나는 업적을 쌓아올리신 주체혁명의 탁월한 영도자이시며 존엄 높은 우리 국가와 인민의 위대한 상징이시고 대표자이시다라고 표현했습니다. 그러면서 김정은 동지를 조선노동당의 수반으로 변함없이 높이 모시는 것은 시대와 역사의 엄숙한 요구라고 강조하면서 북한 주민들을 상대로 한 김정은 띄우기에 열을 올리는 분위기죠. 더욱이 북한의 8차 당대회가 폐막하면서 북한의 열병식에도 많은 관심이 집중되고 있는데요. 앞서 김정은 위원장은 이번 당대회에서 대륙간 탄도미사일과 잠수함 탄도미사일 등 북한의 핵무력을 과시하는 동시에 핵잠수함과 다탄도미사일, 극초음속 미사일 등 새로운 전략무기 개발을 공식화한 바 있습니다. 이렇게 김정은 위원장이 직접 국방력 강화를 강조했기 때문에 열병식에서도 미국을 자극하는 전략무기를 새롭게 공개할 수도 있다는 관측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런데 앞서 합동참모본부는 11일 북한의 심야 열병식 정황을 포착했다고 밝혔지만 북한은 12일까지 열병식 관련 보도나 중계를 하지 않고 있는데요. 과거 북한이 열병식을 생중계하거나 당일에 녹화 중계를 해온 점 등을 고려하면 앞서 합참이 확인한 열병식 관련 정황은 북한군의 예행연습이었을 것으로 보입니다. 이에 대해 합참 역시 한미 정보당국은 이번 활동이 본 행사 또는 예행연습일 가능성을 포함해 정밀 추적 중이라고 설명한 만큼 조만간 북한은 대규모 열병식을 공개할 것으로 판단됩니다. 한편 김정은 위원장이 총비서직에 오른 뒤 가장 먼저 반응한 나라는 중국인데요. 앞서 중국 공산당은 제8차 당대회를 개최한 북한에 축전을 보낸 바 있습니다. 그리고 이 중국 공산당 중앙위원회 명의의 축전에서 중국은 김정은 위원장을 수반으로 하는 조선노동당 중앙위원회의 굳건한 영도하에서 최근 조선노동당은 당 건설을 매우 중시하고 강화했다고 평가하면서 경제와 인민생활을 발전시키고 외부 환경을 개선하며 전염병에 효과적으로 대처한 것을 비롯하여 일련의 중요한 성과를 이룩했다고 밝혔는데요. 또한 중국은 두 나라의 인민들에게 보다 큰 행복을 마련해주며 지역의 평화와 안정, 발전과 번영을 실현하는 데 새롭고 적극적인 기여를 할 용의가 있다고 덧붙였습니다. 그리고 북한도 이에 답전을 보내 노동당 전체 당원은 북중 친선을 강화 발전시켜 나가기 위해 모든 노력을 다할 것이라고 화답했죠. 게다가 이번 11일 중국 공산당에서 김정은 위원장과 마찬가지로 총서기를 맡고 있는 시진핑 중국 국가주석도 북한에 중국 공산당 총서기 명의의 축전을 보냈는데요. 중국 신화통신에 따르면 시진핑 주석은 김정은 위원장에게 김정은 동지가 당 총서기에 추대된 것을 기쁘게 생각한다면서 중국 공산당 중앙위를 대표함은 물론 나 개인 명의로도 총서기 동지와 조선노동당 중앙위에 열렬한 축하를 보낸다고 밝힌 것입니다. 그러면서 총비서 동지가 조선노동당 최고 영도자로 다시 추대된 것은 조선노동당 전체 당원과 조선인민의 총서기 동지에 대한 지지와 기대를 충분히 보여준다고 강조했죠. 심지어 시진핑 주석은 북중 협력을 강화하자는 내용도 덧붙였는데요. 축전을 통해 시진핑 주석은 세계가 격동의 변혁기에 접어든 상황에서 총서기 동지와 함께 북중 양당, 양국 관계의 전략적 지도를 강화하고 양국이 이룬 일련의 중요 합의에 따라 끊임없이 북중 우호 협력의 새로운 장을 만들자고 제의한 것입니다. 이렇게 시진핑 주석이 축전을 통해 북한에 계속해서 든든한 우방국임을 공고히 하려는 의지를 드러내고 있는 가운데 김정은 위원장 역시 이에 화답하면서 양국은 협력 의지를 재확인하고 있습니다. 바로 이번 12일 북한 관영 조선중앙통신이 시진핑 주석의 축전에 화답하는 형식으로 중국 공산당이 제일 먼저 성의 있는 축전을 보낸 것에 대해 충심으로 사의를 표한다고 전한 것입니다. 그러면서 노동당은 오랜 역사적 뿌리를 가진 중국과 북한의 두 당, 두 나라 사이의 특수한 관계 발전에 선차적인 힘을 넣음으로써 사회주의를 핵으로 하는 굳건한 친선의 새로운 장을 열어놨다는 평가도 덧붙였죠. 또한 노동당 전체 당원들은 앞으로도 두 당 최고 영도자들의 심혈이 깃든 북중 친선을 굳건히 다지고 시대적 요구에 맞게 더욱 강화 발전시켜 나가기 위해 모든 노력을 다할 것이라면서 북중 관계가 앞으로 더욱 밀착될 것임을 시사하기도 했는데요. 게다가 김정은 위원장도 이번 당대회 과정에서 대외관계 총화를 통해 가장 먼저 북중 관계를 언급한 바 있습니다. 구체적으로 김정은 위원장은 중국에 대해 오랜 역사적 뿌리를 가진 특수한 북중 관계의 발전에 선차적인 힘을 넣어 북중 친선 관계의 새 장을 열었다고 평가했는데요. 전문가들은 김정은 위원장이 북중 관계에 관해 언급한 역사적 뿌리, 특수한 관계라는 표현에 대해 과거 러시아에 대해 언급했던 전통적인 북러 관계라는 표현과 비교해 훨씬 무게감이 크다고 분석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다른 어떤 나라보다 중국을 중요시하는 김정은 위원장의 의중이 반영됐다는 의미죠. 실제로 김정은 위원장은 대외관계 총화를 통해 중국과 러시아, 쿠바 등을 순서대로 언급했는데 중국에 관한 언급이 가장 많았습니다. 심지어 김정은 위원장이 중국과의 협력을 공고히 할 것이라는 의지는 이번 당대회를 통한 인사에서도 명확히 드러나고 있는데요. 북한 내에서 중국통으로 분류되는 김성남 당 국제부 제1부부장이 당 국제부장으로 승진하고 지난 2018년 북미 협상 국면에서 전면에 나서 대미 외교의 간판격으로 평가받았던 최선희 외무성 제1부상은 당 중앙위원회에서 중앙위 후보위원으로 강등된 것입니다. 특히 최선희 제1부상의 강등에 대해 전문가들은 2019년 2월 하노이 북미 정상회담 결렬 이후 남북관계와 북미관계가 계속해서 해법을 찾지 못하는 등 2년 가까이 뚜렷한 성과를 보이지 못했기 때문이라는 평가를 내놓고 있습니다. 더구나 지난 2018년 남북관계와 북미관계 등을 총괄 지휘해온 김영철 당 부위원장 역시 비서에서 탈락했는데요. 김영철 부위원장이 남북관계와 북미 협상을 총괄했던 인물인 만큼 현재 남북관계가 얼어붙은 데다 북미 협상까지 답보 상태인 점에 대한 책임을 물어 문책성 인사를 단행했다는 것이죠. 결국 기존 11명의 당 부위원장을 뒀던 북한은 이번에 8명으로 감축했고 김영철 부위원장의 후임도 구체적으로 언급하지 않으면서 김영철 부위원장이 맡고 있던 대남 담당 비서 직책까지 없앴을 가능성이 크다는 분석이 나오고 있습니다. 또한 김정은 위원장이 이번 당대회를 통해 남북 간 합의 이행을 위해 한국이 움직이는 만큼 대응할 것이라고 밝혔고 미국에 대해서도 강대강 선대선 원칙에 따라 움직이겠다고 공언했기 때문에 대남 대미 외교 전문가 대신 중국통을 활용한 대외 전략에 초점을 맞출 것이라는 해석에 힘이 실리고 있습니다. 즉 중국통을 국제부장에 임명하면서 북중 관계 강화를 통해 새로운 대외 활로를 모색하겠다는 것이죠. 실제로 이런 상황에서 김정은 위원장이 중국을 배려하는 조치를 취한 정황도 밝혀졌는데요. 코로나19 사태로 국경을 봉쇄해온 북한이 생계에 어려움을 겪고 있는 북한 내 중국인들과 화교들의 귀국을 허가했다고 12일 보이스 오브 아메리카가 보도한 것입니다. 심지어 북한 내부 소식통에 따르면 김정은 위원장이 지난해 말 생계곤란으로 귀국을 원하는 화교뿐 아니라 감옥에 갇혀있던 중국인들까지도 통크게 배려하라는 지시를 내렸으며 북한 내 감옥에서 숨진 화교의 유고를 중국으로 가져갈 수 있도록 허가했다고 알려졌습니다. 또한 북한 소식통은 요즘 중앙에서 중국인에 대한 특별 배려를 강조하고 있다고 전했죠. 이에 따라 북한 내 중국인들을 귀국시키기 위해 지난해 10월부터 12월 말까지 두 달 동안 북중 세관이 개방되었으며 네 차례에 걸쳐 수백 명의 화교들이 압록강 세관을 통해 중국으로 귀국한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김정은 위원장의 조치는 중국과의 관계를 고려한 것이라는 평가가 나오고 있는데요. 그간 북한 내 중국인들은 북한과 중국을 오가면서 무역을 통해 생활해왔습니다. 하지만 코로나19 사태 이후 북한이 일방적으로 국경을 걸어 잠그면서 이들의 수입원은 단숨에 끊기게 되었었죠. 결국 북한 내에서 외국인이 피해를 입을 경우 외교적 마찰이 생길 수 있는 데다 중국인의 피해가 커지면서 북한 당국의 고심이 깊었을 것입니다. 실제로 중국인을 특별 배려하는 북한 당국의 이번 조치에 대해 VOA도 북한 내에서 화교가 생계난을 겪다가 굶어 죽을 경우 북중 관계에 악영향으로 작용할 것이 뻔하기 때문이라고 설명했습니다. 따라서 현재 북한의 상황을 종합해보면 당분간 남북한 평화 분위기가 생길 가능성은 희박해 보이며 북한과 중국의 관계는 더욱 밀접해질 것으로